계속되는 디지털 재난, 대한민국의 체면이 제대로 구겨졌습니다. 일주일 사이 정부 전산망 먹통 사태가 4건이나 벌어졌습니다. 지난 17일 새올 행정 시스템과 정부 24시가 마비되는 먹통 사태가 벌어졌는데 22일에는 주민등록 시스템이, 23일에는 조달청의 나라장터 서비스가 먹통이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계 최고 전자정부 시스템을 자랑하던 대한민국의 꼴이 말이 아닙니다. 행정안전부는 먹통 사태 발생 이틀 뒤 네트워크 장애가 전산망 장애 원인이라는 희한한 발표를 하더니 사태 발생 6일 뒤에는 라우터 연결 단자의 물리적 손상이 원인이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그나마 단자가 왜 고장이 났는지는 제대로 설명을 못했습니다. 황당하고 어이가 없습니다. 역대 정부에서도 간혹 문제가 발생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이번 사태는 정부의 무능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재난 컨트롤 타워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고 책임 있는 조치도 취해지지 않았습니다. 재난 상황이 벌어졌음에도 주무부처 장관은 제 몫을 다하기는커녕 자리를 비우기까지 했습니다. 이상민 장관은 재난 상황에서 있으나 마나한 존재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양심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자리에서 물러나십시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께 사과하고 직접 사태 수습에 나서십시오. 민간기업의 서비스 먹통 사태에는 나라 망할 것처럼 질책하신 분께서 정작 정부 전산망 먹통 사태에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어물쩍 넘어가려 해서야 되겠습니까? 국민께 이번 사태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하고 디지털 정부의 자존심을 무너뜨린 재난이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하게 원인을 규명하고 문제가 반복되지 않도록 확실한 대책을 마련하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입장을 밝혀야 할 사안들이 산더미처럼 쌓여가고 있습니다. 침묵한다고 해서 사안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국민께서 보시기엔 대통령의 침묵이 꿩이 머리만 풀에 감추는 격으로 보일 뿐입니다. 대통령의 사과와 입장 표명이 필요한 사안 몇 가지를 추려보겠습니다. 첫째, 서울 양평고속도로 노선 변경 특혜 의혹에 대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이게 몇 개월째 시간 끌 사안입니까? 누가 봐도 이상하고 특혜 의혹이 드는 사안인데 아직까지 대통령이 침묵하고 있는 것이 더 이상합니다. 만약 거부한다면 대통령이 처가 쪽에 기어코 특혜를 주겠다는 생각인 것으로 국민께서 오해하지 않겠습니까?
둘째, 장모의 징역형에 대한 사과와 입장도 밝혀야 합니다. 현직 대통령의 장모가 위조 사문서 행사죄와 부동산 실명법 위반죄로 실형을 선고받았는데 최소한 국민께 사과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장모가 사기 피해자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면 현직 대통령의 장모가 죄질이 매우 나쁜 범죄를 저지른 것에 대해 국민께 사과하는 것이 순리입니다. 셋째, 공정과 상식을 내세워 당선된 대통령으로서 김건희 특검과 50억 클럽 특검, 채상병 수사 외압 의혹 특검에 대해 찬성 입장을 밝히십시오. 살아있는 권력이라도 죄를 지었으면 엄정하게 수사하고 처벌하는 것이 공정이고 상식입니다. 대통령께서 특검 법안들을 거부한다면 그동안 국민을 상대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해왔다는 고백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